반갑습니다. 잘 주무셨죠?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그렇죠? 오늘 비가 아침에 살짝 내렸는데요. 새벽에 살짝 내렸는데 지금 비가 조금밖에 안 오네요. 그죠? 곧 비가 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삶에도 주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의 비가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비를 하나님이 내려주시고 그 비가 또 잘 내려야 좋은 열매 맺고 곡식이 또 잘 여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농사를 짓진 않잖아요. 그죠? 그 말씀은 우리의 삶의 영적인 성령의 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오늘 그 비가 우리 삶 가운데 잘 내려서 우리가 또 오늘도 힘있게 또 좋은 열매 맺으며 살아가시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맥체인성경읽기 114일차고요. 우리 읽은 말씀은 292페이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출발합니다. 오늘 첫 번째 읽은 말씀은 민수기 1장이고요. 두 번째는 디도서 3장입니다. 먼저 민수기 1장 말씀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참 숫자 사용이 쭉 나옵니다. 그죠? 이런 거 볼 때마다 이게 나랑 무슨 관계가 있나 싶습니다. 그죠? 자, 그 부분들 쭉 보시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쭉 봐서 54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자, 여기 보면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레위 지파는 왜 계수하지 않았을까? 왜 레위 지파는 이런 일을 맡겼을까? 아니면 레위 지파가 우리는 왜 이런 일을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오늘 이 민수기가 쭉 기록이 된 이 내용은 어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을 때였냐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 어떤 곳일까? 안 가봐서 잘 모르시겠죠. 그죠? 네, 저는 가봤습니다. 다음에 기회 되시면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광야는 굉장히 위험한 곳이죠. 광야는 스스로 살기가 참 힘든 곳입니다. 자, 광야가 어떤 곳일까? 오늘 광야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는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광야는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두 번째는 광야는 하나님만 바라보기에도 딱 좋은 곳입니다. 아, 되게 이게 극과 극이죠. 그죠? 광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불평하기 하는 시간을 많이 보낼 수도 있고 반대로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우리의 성도의 삶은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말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을 하기 참 쉬운 삶을 살기도 하는 거지만 반대로 하나님만 바라보기도 쉬운 그런 상황을 우리가 시대를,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적용을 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물론 또 항상 광야 같지는 않겠죠. 그러면 아유 힘들어서 어떻게 합니까? 그죠? 물론 가끔은 또 우리 삶에 좋은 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우리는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는 그런 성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광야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안 믿는 사람들을 볼 때 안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도 해야 되지만, 그죠? 동시에 우리는 안 믿는 사람들이 안 해도 될 말씀까지 지키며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쩌면 우리는 그 안 믿는 사람보다 더 힘든 시간들을 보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의 삶은 전체가 광야라는 것입니다. 오늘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낼 때, 또 그 광야를 걸어가면서 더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불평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어떤 면은 좀 이해가 됩니다. 야, 이거 하나님 인도하셨는데 물도 떨어지고 먹을 것도 별로 없고 뭐 광야 그 뭐 어디 뭐 커피숍 같은 게 있었을까요? 그죠? 광야 거기 뭐 워터파크 이런 게 없었을 거잖아요. 그죠? 뭐 운동할 때도 없었을 것이고 뭐 쉴만한 데가 제대로 있었을까요? 그죠? 그렇다면 어느 측면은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평을 할 만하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그런 시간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이죠. 과거의 것 다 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라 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그것을 요구하시겠죠. 그죠? 오늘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의 은혜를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고요. 오늘 불평하기 딱 좋은 때지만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을 바라보기 딱 좋은 때다. 그렇게 기억하시면서 복된 시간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디도서 3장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디도가 있는 그레데 교회 성도들이 보내고 있잖아요. 그죠? 자, 1절 보시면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2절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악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과 똑같이 살아가지 마. 아, 그러면 안 돼, 안 돼. 똑같이 나도 해준 만큼 갚아줄 거야. 그렇게 살지 말라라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라고 말합니까? 1절 마지막에 보시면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2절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날 것을 기억하게 하라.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서 세상 방법으로 살지 말고 내가 너에게 준 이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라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왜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왜냐하면 너희도 전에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지 너희가 뭐 구원받을 만한 뭐 자격이 있어 구원받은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너희는 그 은혜를 잘 기억하며 다른 사람들을 행하여 너희도 은혜를 베풀고 또 그들 앞에서 참 좋은 모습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잘 살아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연히 어렵죠. 그게 쉬우면은 뭐 굳이 이렇게 강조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한번 말하면 되겠죠. 그죠? 어렵습니다. 자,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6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그죠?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오늘 해보겠습니다. 아, 그거 뭐 괜찮습니다. 그렇게 뭐 계획을 세우고 훈련하는 그런 관점에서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죠. 그죠? 그러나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다 이루겠습니다. 네, 충분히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것을 하기 전에 오늘 성령 하나님, 오늘 제 속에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고 제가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제가 요것은 버리고 요것은 취하고 요것은 하지 않고 요것은 더 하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성령의 은혜를 채워주시고 성령을 풍성히 채워주셔서 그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먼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지혜 가운데 내가 이렇게 해야지, 요거 하지 말아야지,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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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겠다! 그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이끌림으로 내가 하겠다라고 또 결심하면서 기도하면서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 좋은 아이디어들 잘 얻었으면 좋겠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일할 수 있는, 또 그런 것을 행할 수 있는, 결심한 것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실행력을 좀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요. 또 여러분이 잘 살 수 있도록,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제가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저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